보통은 척추협착이나 디스크의 경우에는 한 자리만 있으신 분들은 잘 없습니다. 딴 자리가 수술 후 수술이 필요한 상태까지 새로 망가지는 경우가 더 흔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수술로 인해서 그렇게 된다기보다는 환자분 원래가 그렇게 되실 분들이 그렇게 되는 경우가. 네, 안녕하세요. 연세바른병원 신경외과 전문의 김병관 원장입니다. 네, 허리 통증 때문에 병원을 찾아오실 때 많은 분들이 하시는 말씀 중에서 허리는 수술하면 안 된다, 뭐 수술하면 더 나빠진다 많이들 하시고 또 주변에서 그런 말 많이 하, 들으셨다고 걱정들 많이 하시는데요. 오늘은 그런 고민을 조금이라도 줄여드릴 수 있도록 내시경 치료가 어떤 치료인지 그리고 뭐 어떤 상황에서 도움이 되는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방향 내시경이라는 말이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이제 양방향 구멍이 두 개란 말이죠. 그래서 허리에 작은 구멍 두 개만 만들어서 디스크 협착증, 뭐 골유합술까지도 직접 보면서 치료하는 시술입니다. 뭐 수술이긴 한데 워낙 간단하다 보니까 시술로도 많이 설명드리는 편입니다. 하나의 구멍에는 카메라, 내시경 카메라가 되겠고, 다른 하나에는 뭐 치료를 위한 기구들, 드릴부터 해서 펀치라고 뼈를 잡아 뜯는 기구나 뭐 집게처럼 생긴 기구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기구가 들어가서 내시경 카메라를 보통은 왼손으로 많이 보게 됩니다. 왼손으로 카메라를 보고 오른손으로 수술 기구를 하면서 수술하는 겁니다. 카메라가 병변에 가까이 붙어서 하다 보니까 좀 더 시야가 좋은 장점이 있고 병변을 정확하게 확인하면서 깔끔하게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상 조직의 손상은 줄어들게 되고 문제가 되는 부위에 집중적으로 치료를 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예전에는 뼈를 중심으로 해서 상처가 한 삼 점 오에서 크게는 사, 오 센티미터까지도 이렇게 열어서 하는 수술 방식을 많이 했었는데요. 또 근육을 이제 중앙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박리를 한 이후에 하던 수술과 다르게 절개가 우선 작아지고 영 점 팔 센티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사이 칼집 두 개 정도 나오기 때문에 카메라랑 수술 기구가 들어가는 새끼손가락 두께 정도의 구멍 두 개였지만 손상이 생기기 때문에 몸에 가는 부담이 훨씬 적습니다. 그래서 몸에 부담을 적게 가는 수술 방식을 저희가 최소 침습 치료라고 하는데, 최소 침습의 약간 대표자격인 수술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양방향 내시경 수술을 적극적으로 고려해 볼 수 있는 경우는 이제 디스크가 터져서 신경을 강하게 누르는 경우 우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허리에서 다리로 내려가는 통증이 심하고 감각저림, 심하게는 하지의 근력 저하까지도 올 수 있는 경우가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흔하게 하는 수술은 척추관 협착증 있으신 분들 중에서 허리가 안 펴지시거나 이제 파행성 통증, 걷기가 힘든 증상이 있을 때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터질 듯이 아프고 쉬었다 걷고를 반복하시는 분들 중에서 쉬었다 걸어야 되는 거리가 굉장히 극단적으로 짧아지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좋은 치료 방법이 되실 수 있습니다. 뭐 이런 모든 상황들 중에서 주사, 약물 치료를 오래 했는데도 통증이 심한 경우입니다. 비수술 치료, 주사 치료나 시술적 요법이 되겠는데, 어, 이런 시술, 주사 치료에 반응이 없는 분들에 한해서 신경을 직접적으로 이제 물리적으로 풀어줄 수 있는 수술법을 선택할 수 있고, 이런 수술 중에서는 최소 침습으로 하는 내시경이 요즘 각광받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전신 마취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입니다. 고령이거나 아니면은 지병, 뭐 고혈압, 당뇨, 아니면은 혈액 응고 제제 같은 약들을 드시는 분들 중에서 이걸 중단하기 힘드신 분들이 있는데, 어, 이런 경우에는 양방향 내시경은 절개가 적고 회복도 빠르고 출혈도 적기 때문에 수술 중 올 수 있는 부담을 훨씬 줄이실 수도 있고, 그리고 또한 뭐 척추 마취로도 진행을 흔히 하기 때문에 부담이 훨씬 더 줄게 됩니다. 어, 내시경 수술이라는 공통점이 있지만 단방향 내시경인 경우에는 우선은 구멍이 하나입니다. 한 구멍으로 카메라와 기구가 들어가게 되고, 어, 원통형 기구 끝에 카메라가 달려있고 그 원통으로 기구가 들어갔다 나오는 방식의 수술법이 되겠고, 장점은 상처가 하나밖에 없다. 대신에 상처 크기는 양방향 내시경 하나의 크기보다는 좀 큽니다. 요거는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는 크기적으로 만들어 줘야 가능하고, 그리고 카메라가 기구랑 붙어 있다는 뭐 이거 장점이기도 하고 단점이기도 한데, 기구를 쓰는데 제한이 생길 수 있고 시야가 좀 좁을 수도 있고, 그리고 카메라가 보이는데 기구가 닿지 않는 상황이 굉장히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통 자체 크기 때문에 반대편을 보는 수술에 있어서는 양방향 내시경에 비해서는 약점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양방향 내시경의 경우에는 이제 카메라 따로 치료하는 길이 따로 있기 때문에 의사가 두 손을 자유롭게 쓸 수 있다 보니까 좀 더 수술하는 측면에서 좀 편하고, 요거는 환자분이 아니고 의사들 기준에서는 배우기도 조금 더 용이합니다. 시야가 넓고 정교하고 배우기 쉽고 그렇다 보니까 좀 많이들 하는 수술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 수술 과정에서도 시야가 좋다 보니까 조금 더 정확하게 제거가 되고, 어, 놓치는 포인트가 좀 적어지는 방향이 되다 보니까 저는 일단 양방향, 단방향 내시경을 두 가지 다 경험해 본 입장에서는 양방향 내시경을 아무래도 좀 더 선호하는 입장입니다. 일단은 뭐 주사, 시술까지만 해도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들 받으시는데, 어, 수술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뭐 굉장히 크게 두려워 하시는데요. 제일 흔한 원인이 수술하게 되면은 뭐 평생 망가진다더라, 한번 하면은 계속해서 수술을 받지 않으면 안 된다더라, 이런 말을 듣고 들어오시는데 어, 실제로는 통증을 오래 참는 게 훨씬 더 몸을 망칩니다. 이제 몸도 건강도 상하시고 신경 입장에서도 수술이 필요한 상태에서 오래 참아버리게 되면 신경 손상이 되는 정도가 커지는데, 이렇게 될 경우에는 그 후유증이 반영구적으로 남게 되는 경우도 흔하고, 상처가 이제 수술 후 신경 손상이 회복되는 정도에 있어서 이제 상한선이라고 한다고 하면 그 상한선이 낮아지게 됩니다. 그 일찍 수술하시는 분보다. 그래서 수술은 필요한 상황일 때는 최대한 빨리 받으시는 게 길게 보셔도 좋으시고, 통증 자체도 오랫동안 통증으로 괴로워하시면은 잠도 못 주무시고 걷기도 힘드시고, 종국에 가서는 이제 걷기도 힘드니까 활동이 줄고 이러면서 근육도 빠지시고 살도 많이 찌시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일상 자체가 무너지는 상황이 많다 보니까 방치하는 게 훨씬 더 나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수술을 하게 되면은 이제 증상이 평생 가더라, 그런 게 이제 수술 시기를 놓쳤을 때 나타나는 제일 흔한 현상이고요. 그 다음에 수술하면은 또 수술하게 되더라, 이거는 이제 보통은 수술할 때 저희가 여러 군데가 망가져 있게 되더라도 지금 현재 마비가 있거나 너무 아픈 자리만 수술을 하기 때문에 보통은 척추협착이나 디스크의 경우에는 한 자리만 있으신 분들은 잘 없습니다. 딴 자리가 수술 후 수술이 필요한 상태까지 새로 망가지는 경우가 더 흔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수술로 인해서 그렇게 된다기보다는 환자분 원래가 그렇게 되실 분들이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잘못된 정보이기 때문에 너무 공포심에 젖어서 필요한 수술 시기를 놓치는 것보다는 수술을 하셔서 빠르게 일상에 복귀하시고 후유증 적게 가져가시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양방향 내시경 치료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허리 통증은 오래 참고 지낸다고 좋아지지 않습니다. 지금 어떤 상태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만으로도 통증을 훨씬 빠르고 정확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받으시고 필요한 검사는 꼭 하시면서 건강한 일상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